만 평이 개발되는 원삼 SK 하이닉스인데, 지금 방금 대표님께서 질문하신 게 바로 여기는 오십여 개의 소부장이고 여기는 네 개의 팩공장이 들어서는 데인데 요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상업용지고 여기가 지원시설 용지가 있고요. 여기 공동주택이라는 그 천팔백이십 세대의 아파트가 들어서고 우리가 이택, 이택, 이주자 택지죠. 여기가 이주자 택지가 일흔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질문하신 요지는 여기 상업용지와 여기 상업용지, 여기 직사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가 바로 이천백육십 평, 이천백육십 평에서 오천이백 평 정도 되는데 이곳에만 도시형 오피스텔이 이천이백 세대가 들어오고요. 그리고 여기에 걸맞게 또 여기 지원시설 용지, 여기가 이제 준주거 용지라고도 하는데 여기에도 우리가 많은 그런 원룸 또는 오피스텔이 들어올 예정이어서 여기에 그 이천이백 세대, 여기에 한 이천오백 세대, 그러면 사천칠백 세대에다가 아파트 천팔백 세대, 이주자 택지 여기 그 일흔두 개, 여기에 합치면은 여기에 수요할 수 있는 모든 부분을 수요할 수 있는 그런 그 원룸적인 아니지만은 그래도, 어 이게 하루빨리 그 해결이 돼서, 어 건축을 해서 여기에 지금 들어오는 인원이, 어 이천이십오 년 구월 말 현재 한 오천에서 육천 명 정도가 일기 팩공장에 지금 그 산업전사들이 투입이 된 입장입니다. 조금 가면은 여기 협력화 단지 오십여 개의 협력업체에서도 여기에도 이제 많은 또 산업전사들이 들어올 예정인데, 물론 이것 갖고는 부족하지만은 그래서 지금 현재 여기 짓는 시간이 좀 있기 때문에 여기 두창리 저기 동문 쪽이죠. 두창리로 가서 백암, 그리고 이쪽에, 어, 이쪽, 이쪽도 두창리 가재월리 부근, 그 다음에 여기 고당리, 그 다음에 요 밑으로 가서 중릉리 부근에 지금 원룸들이 뭐 동이 날 정도로 뉴스에 보시면은, 어, 부족 현상이 일어났고, 이러한 현상은 우리가 전에 어디를 봐야 되냐면 평택의 고덕 신도시, 어, 엄청난 그러한, 어, 수요가 부족해서 그때 당시에 원룸 가격이 평택의 고덕 신도시에 보면은 백오십만 원까지 갔었는데, 어, 지금은 이제 많이 빠져나와서, 어, 수요가 좀 없는 상태고, 다시 또 고덕 신도시의 삼성이 지금 사 기, 오 기를 공사한다고 하니까, 자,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중점적으로 얘기하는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 이 주변에 지금 여기 상업용지와 지원시설용지라는 준주거지역 여기에 앞으로 많은 오피스텔, 원룸이 들어올 예정이고, 물론 이 정도 수요 갖고는 힘들겠지만 주변 지역까지 같이 원룸의 부족 상태는 일어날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